아유, 이렇게 좋은 곡들 많이 연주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민호 선생님 잠깐만 오늘 뒤풀이 장소 좀 설명해 주시고 지금 바로 나와서 사진 하나 찍고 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식사 장소는요, 나가셔서 오른쪽으로 돌면 바로 별미 식당이 있을 겁니다.
이쪽이 왼쪽입니다.
아, 왼쪽, 왼쪽. 아, 죄송합니다.
왼쪽 왼쪽 이렇게 돌면 안 됩니다.
네, 왼쪽, 왼쪽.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골목으로 들어가 첫 번째 눈에 나가면 바로 눈에 띄는 골목으로 들어가시면은 별미 식당이라고 눈에 보입니다. 거기에 오늘의 메뉴는 황태찜입니다.
좋지.
네, 황태찜 그쪽으로 가주십시오. 모두 빠짐없이 가주세요.
자, 잠깐 나와서 사진 하나 촬영하겠습니다.
네, 사진 찍겠습니다.
좌석을
네, 따져.
네.
아, 우리 찍고.
꽃. 좋아, 좋아, 좋아.